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접촉할 때 참된 찬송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소망이 생기고 그리고 누구든지 사랑할 수 있는 넓은 르호봇 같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말씀의 골짜기를 파서 샘을 찾아내야 해요. 말씀은 예수님이신데 그 골짜기에서 우물을 파야 돼요. 그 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 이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라 이겁니다. 그때 어찌 됩니까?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천국은 누가 빼앗아요? 침노하는 자가 빼앗아요. 성도의 삶 가운데는 땀이 있어야 돼요. 노력이 있어야 돼요. 수고가 있어야 돼요. 이것이 침노예요. 침노할 때 여러분, 야곱이요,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와 씨름하죠. 근데 이 씨름을 해서 야곱이 이겨요. 천사는 사실상 그때 예수님이에요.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해서 야곱이 이겨요. 잘 들으셔야 돼요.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씨름하실 때, 사랑하는 자기 백성과 씨름하실 때 어찌 됩니까? 하나님이 져주신다 아니에요. 져주시는 것이 아니라 져 집니다. 내가 그때 얘기했죠. 우리 막내 아들이 7살 때부터 나한테 씨름을 걸어와요. 아빠, 씨름하면 해. 씨름합니다. 내 생각에는 뭐 수십 번 했죠. 근데 한 번도 제가 이긴 일이 없어요. 뭐 집어 던질 수도 있고 한데 한 번도 이긴, 언제나 내가 져요. 져지는 거예요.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기도라는 말씀이라는 씨름을 걸어오면 하나님은 져주시는 거예요. 이것이 우리가 가진 축복이에요. 은혜예요.